자, 반갑습니다. 쉽고 빠르게 수익날 종목을 알려주는 최프로입니다. 자, 월급 몰빵주가 오랜만에 좀 나오게 돼서 여러분들께 월급 몰빵 시킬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려고 방송 켰고요. 자, 일단은 지금 시간외로 오른 종목들을 좀 살펴보면은 드라마, 영화 이런 컨텐츠 관련주들이 지금 시간외로 다 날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쇼박스도 그렇고 초록뱀미디어, 뉴, 뭐 삼화네트웍스, 알로이스, 그러니까 너무나 많아요. 지금 다. 이 얘기는 즉 지금 이쪽 드라마, 영화, 컨텐츠를 지금 대세화 시키겠다, 대세 섹터로 시키겠다라고 좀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제 왜 움직이냐를 좀 살펴봤더니, 자, 12월에 아바타2가 개봉을 합니다. 제가 13년 만에 좀 개봉인 것 같아요. 아바타2가. 여기에 좀 우리가 집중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왜냐면은 작년과 올해는 자, 우리나라 드라마 관련주들이 정말 좀 크게 히트를 좀 쳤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오징어 게임 같은 경우, 이전에 이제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에 나왔을 때 2,000원이었던 이 버킷스튜디오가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요. 자, 8,000원까지 4배가 좀 급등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영우, 최근에 이제 우영우가 그 히트를 치면서 관련주였던 에이스토리가 자, 16,000원이었던 주가가 35,000까지 뭐 약 한 2주 만에 곱하기 2배 이상이 좀 상승이 나왔었고요. 자, 게다가 수리남, 최근에 이제 또 수리남이 또 좀 이슈였죠. 관련주였던 콘텐트리 중앙이라는 종목 또한 뭐 이전에 이제 뭐 오징어 게임이라던가 우영우에 비하면은 좀 덜 하지만은 그래도 괜찮은 좀 상승이 나와줬었다로 좀 볼 수 있었죠. 근데 자, 그런데 이렇게 글로벌로 뻗어가는 이 K 드라마 관련주들과는 좀 달리 K 영화는 자, 매년 증가하는 국내 이런 K 드라마들과는 좀 다르게 K 영화는 기생충 그리고 미나리 이 외에는 사실 뭐 없었습니다. 자, 외국 영화 관련주가 크게 오르는 경우는 사실 흔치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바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좀 조심해야 할 수 있는데, 자, 왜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티켓 수입 분배 구조를 살펴보면은 보통 영화 관련주는 이 제작사랑 투자사를 좀 엮게 됩니다.
그러니까 근데 외국 영화 같은 경우는 근데 제작사랑 투자사가 좀 별개죠. 그러니까 기껏해야 이 배급사 이 정도로밖에는 좀 엮을 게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외국 영화 관련주는 좀 크게 오르기가 좀 어려운데, 자, 이번에 개봉하는 아바타2는 정말 좀 대박급이라서 관련주들이 좀 주목받을 가능성이 좀 매우 크다. 월급 한번 몰빵 해볼만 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왜냐면은 역대 세계 1위 13년째 이어오고 있는 자, 아바타고요. 2009년에 개봉을 해서 지금 13년째 세계 1위를 지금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아바타 개봉한다라고 해서 벌써부터 뭐 극장에서는 아바타 그 리마스터까지 지금 상영을 또 했잖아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전과 좀 비슷한 사례가 하나가 있는데, 겨울왕국이라는 영화예요. 자, 이 당시 겨울왕국 수혜주로 이제 뽑혔던 게 SM LIFE DESIGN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겨울왕국이 이제 2가 개봉이 좀 되면서, 자, 여기였던 주가가 여기까지 곱하기 2배에서 3배가량 크게 좀 상승이 나와졌습니다. 겨울왕국 2로 SM LIFE DESIGN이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요. 자, 그런데 두 종목 지금 아바타라던가 이 겨울왕국에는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자, 디즈니라는 게 이제 공통점입니다. 자, 원래는 이 디즈니사랑 디즈니, 그래서 디즈니 관련주로 이제 부각이 될 거라고 좀 보면 되겠는데, 자, SM LIFE DESIGN이 겨울왕국 때는 관련주로 엮였어요. 하지만은 지금 올봄에 지금 계약이 종료가 됐다라고 공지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M LIFE DESIGN은 더 이상 이제 뭐라 해야 될까, 겨울왕국이라던가 아바타 관련주로 좀 보기에는 좀 어렵고요. 자, 아바타2는 웨타 디지털에서 제작이 됐습니다. 자, 웨타 디지털이라는 곳에서 아바타2는 좀 제작이 되었는데요. 2021년 12월에 유니티라는 기업에서 이 웨타 디지털을 인수를 했습니다. 자, 유니티라는 기업은 게임, 항공우주, 의료, 제조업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제품과 아이디어를 생산하게 구현할 수 있는, 자, 세계 최고의 인터랙티브 몰입형 실시간 경험 제작에 사용되는, 자, 솔루션 회사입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한테 유니티라는 기업은 아직 상장 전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유니티와 매우 관련 있는 관련주를 매수를 해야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시간으로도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고요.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아바타2에 그냥 몰빵 때려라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에 목숨 걸고 베팅 한번 하면은 크리스마스 선물 하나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가장 핵심은 여러분들 종목을 받으셔야겠죠. 아바타2, 자, 월급 몰빵주 여러분들이 지급을 희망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번호로 아바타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던 STX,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방송 보시고 매수 들어가셨다라면은 얼마큼에 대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분명히 여러분들 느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6,200원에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한 20%에서 30% <coughs> 대놓고 알려드렸습니다. STX요. 자, 이번에는 뭐라고요? 아바타 관련주입니다. 몰빵, 이거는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지만 월급 몰빵주예요. 자, 번호로 아바타 문자 주십시오. 바로 종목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